역사 도시로 더 멋지게 성장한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혹시나 계획, 관광 계획하시면 꼭 향교를 좀 앞장 세워서 좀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바람으로 전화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우리 그 정말 사무국장님 말씀이 지당한 말씀입니다. 역사문화도시 향교 빠지면 되겠습니까? 우리 화순에 향교가 세 군데 있죠? 그래서 옛날에 군청 소재지가 향교가 있습니다. 아니 여기도 군청 소재지이기 때문에 향교가 있는데 향교를 빼면 안 되죠. 여기는 일단 능주는 조광조, 향교, 정율성, 그 다음에 뭐 이한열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삼충각, 죽주서원, 영벽정, 이런 문화관광 자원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능주 역사문화도시 만들 때 관광 코스에 반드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됐죠? 계속 할까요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열한 시 반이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분만 받겠습니다. 아, 저 뒤에.
아, 안녕하십니까. 저 만수리 이구 배승입니다. 그 다름이 아니고 아까 그 철도 그 능주 어, 어, 역장님 오셔서 어, 생각나서 이제 그분한테 제가 물어보고 싶어서 그래요.
예.
왜 그러냐면 그 도시가스가 지금 다 들어와 있거든요. 그런데 그 철도를 기준으로 해서 저 산악 쪽으로는 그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요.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철도를 어, 통과할 수 없다라는 그런 답변을 들었는가 봐요. 그러면은 그것이 사실인지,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백암리도 못 들어왔다가 저 광사리 쪽으로 틀어서 이렇게 백암리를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, 만수리 일구도 그 대밭 쪽 밑에 그 원지리 쪽은 들어왔는데 철도 안쪽으로는 또 안 들어와 있고 그러거든요. 그럼 만일 철도가 이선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영원히 우리가 그 도시가스를 사용할 수 없는 것인지, 자, 그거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서 그래요.
이거는 우리 역장이 답변할 수 있어요?
어, 어, 제가 아는 수준에서는요, 뭐 철도 뭐 위 아래 다 교량도 통과하고 다 하는데 이 배관이 통과하지 못하리라는 거는 없으리라고 봅니다. 단지 이제 그길 작업하는 그 예, 서로 작업 협의 과정에서 문제일 뿐이지 뭐 철도 위 아래 통과 못하는 게 없잖아요. 음, 그 부분에 특별한 뭐가 설치되지 않는 이상에는. 그래서 철도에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, 아, 알겠습니다. 역장님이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답변을 여건이 사실 안 돼요. 안 되고 해양 도시가스에서 이제 이게 공사를 하지 않습니까? 하는데 그 공사 난이도 비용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어, 군에서 이제 도시가스하고 협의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뭐 아니, 아니 잠깐만. 뒤에 뭐 갑자기 손을 들었어요.
예, 만수일구 이장입니다.
예.
그 도시가스 그 문제를 저희 동네도 해당이 돼서 물어봤어요, 담당자한테. 그랬더니 철로 밑으로는 안 되고 만인이 이게 굴다리 있잖아요. 그 길로 해서 철도 옆으로 해가지고 우리 동네 오고 만술 이로 이구로 간다고 그렇게 이야- 말씀하시더라고요.
예.
근데 이제 날짜는 좀 걸린다고요.
알겠습니다. 그 이야기가 뭔 이야기냐면 철도를 이렇게 <clears throat> 밑으로 간이 지나가려면 공사를 해야 되잖아요. 철도 중에 협의해야 되고 공사비 때문에.